짜장면 오 인분 십 분 안에 성공 시 저기 사이 보이죠? 감사합니다. 안녕, 어떻게 여러분, 윤호입니다. 오늘은 그냥 돌아다니다가 짜장면 먹고 싶은데 하다가 옛날에 다른 분들 영상을 보고 화성에 짜장면 다섯 개 십 분 안에 먹으면은 뭐 공짜로 주는 집 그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딱 오늘 화성을 지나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금 추석 당일이라 장사를 하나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도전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짜장면 도전 먹방이고요. 일단 도전 먹방도 도전 먹방인데 가게 이름이 너무 씩씩해가지고 도전 먹방 외에도 조금 먹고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많이 먹고 가야 하는 게 나, 나을 것 같아. 가봅시다. 어, 가게 찾았다. 가게 이름이 중국집입니다. 아이씨. 짜장면 오 인분 십 분 안에 성공 시 저기 사이 보이죠? 공짜 플러스 요리 하나 공짜거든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도전 먹방 여기 있다는 거 보고 찾아왔는데 혹시 오늘 가능한지 여쭤보려고요.
아, 예.
혹시 촬영해도 되나요? 그리고?
네, 되는데 충, 충분히 하실 것 같은데 너무 잘하는데?
아, 아, <laughs> 그래요? 아, 사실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냥 돌아다니다가 딱 화성을 지나치는데 생각나가지고 왔습니다.
충분히 하실 것 같은데. 아,
아, 혹시 그래서 촬영을 해도 괜찮을까요?
아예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들어오니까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물론 어떤 중국집을 가든 볶음 냄새 때문에 다 맛있긴 하겠지만. 네.
삼 분 육 초 만에 드셨네요.
아, 삼 분 육 초요? 아, 아, 살짝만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노래 꺼드릴까요?
오, 감사합니다. 와, 양이 많네. <laughs> 네.
비비시고 면만 다 드시면 돼요.
아, 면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성공이에요.
네. 와.
안 될 것 같아서 해봤거든요. 말이 많아서.
네, 네.
근데 제가 딱 면만 다 먹더라고요.
아, 아, 십 분이요?
십 분 좀 넘, 넘었어요. <laughs> 그 일반인에서 제일 빨리 드셨던 게 칠 분 걸렸어요.
아, 네. 칠 분이요?
네, 일반인 중에 제일 빨리 드셨던 게.
오우. 어, 진짜 빨리 드시는데? <laughs> 이거 양도 많거든요, 여러분. 칠 분이 엄청 많아요. 아, 빨라요.
미리 먹을 것도 주문해야겠어요. 사장님, 저 깐쇼새우 작은 거 하나 미리 주문해도 될까요? 네, 작은 걸로 하나랑 제로콜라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사 진짜 잘 되나 봐요. 배달 주문이 계속 밀려 들어오는데? <clears throat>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놔주실 수 있나요? 네, 잘 먹겠습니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아, 짜장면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와, <laughs> 완전 비슷한데요.
와. 아.
와, 엄청 빨리 드시네.
여유 부리다가 <laughs> 못할 뻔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어, 근데 짜장면 진짜 맛있어요.
아까 저 고생하셨어요.
와.
와, <laughs>
공깃밥 하나만 가능할까요? 예. 어, 짜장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여기? 약간 걸쭉하다 해야 되나? 아, 꾸덕해요.
저희가 성공하면 이거 다 공짜고 요리 대짜랑 제가 오만 원 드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예,
아, 오만 원 더 좋아요? 어, 그러면은 탕수육 하나만 더 할게요.
탕- 탕수육을 뭘로 드릴까요?
대짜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 짬뽕 국물 하나 해야겠다. 어, 사장님, 저 짬뽕 국물도 하나만 해주세요.
설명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주세요.
짬뽕 국물. 와, 엄청 칼칼하고 시원하다. 이 집 짬뽕 잘하는 집이래. 와, 진짜 맛있다. 탕수육 나왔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저 공깃밥 하나만 할게요. 우와, 이거 봐요. 안 주세요. 와, 공깃밥 안 주셨다, 와. 아, 이 집 배달 맛집인가 봐요. 기사님들 엄청 많이 계셔. 새우 한번 먹어보죠. 맛있새우. 와, 튀김옷이 엄청 두꺼워요.
아, 찹쌀. 와, 찹쌀 반죽. 되게 오랜만에 혼밥하는 느낌이에요. 촬영하면 항상 혼자 다니면서 혼밥이긴 한데 밥을 먹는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늘 왠지 밥을 먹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더 먹고 싶긴 한데 관리해야 돼서 살입시다. 사장님, 짬뽕 국물 하나만 더 가능할까요?
오만 원 뭐 현금으로 드릴까요? 아니면 이체, 이체로 해드릴까요?
아, 안 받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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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금, 상금.
요거랑 요거 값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아, 지금
<laughs> 상금 오만 원인데 탕수육 하나 이 소자 값이랑 밥 두 개랑 짬뽕 국물이랑 음료수 값으로 대신 해달라고 했습니다. 음. 아. 이거 하나 먹고 남은 거 포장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무지나 젓가락 필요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안 드시라고 맛있는 거.
어, 어, 아, 진짜요? 아,
그리고 저 이거 성공하신 분들 뭐 사인이라든지 뭐 가게 뭐 저, 저
아, 네. 아, 네. 덕분에 촬영도 잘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포장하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아가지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윤호였습니다. 모두들 유바 안녕.